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사건은 40대 초중반의 남성분 사건입니다. 이분이 영업을 하다가 좀 인생이 힘들어진 케이스인데, 이분이 원래 월급 받는 직장이 있긴 했어요. 있긴 했는데 급여가 너무 적으니까 투잡으로 영업을 한 게 더 하신 거죠. 중고차 영업을 하신 거예요. 원래는 직장을 다니는데 급여가 적은데 친구가 와서 권유를 하는 거예요. 야, 이거 주말에만 가서 일해도 월 200만 원은 번다 하더라. 너 이거 가서 영업 좀 해봐라. 그래서 그 사람이 그 말을 믿고, 아 그래? 그럼 주말에 영업 좀 해서 부업해서 돈을 더 벌면 좋지. 이렇게 이제 영업을 시작하게 된 거죠. 저는 다른 사람의 채무를 회생 파산을 많이 해주면서 영업직들하고 만날 일이 많은데, 영업직들이 인생이 힘들어지는 경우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경우는 유지가 안 될 때 힘들어요. 유지가 안 될 때. 예를 들어서 누가 주말에만 일했는데 200만 원을 300만 원을 더 벌었다고 한다더라. 또는 누가 영업했는데 월 1000만 원 그냥 걷더니 번다고 하더라. 좋은 말이죠. 좋은 말인데 문제는 매달 그렇게 벌려야 되잖아요. 어떨 땐 벌리고 어떨 때 안 벌리면 그건 소득이 아니잖아요. 근데 영업하시는 분들이 힘들 때가 이게 유지가 안 될 때 힘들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영업해서 월 1000만 원 번다. 우와, 대단한 것 같지. 근데 그 달은 어떤 그 업종의 이슈가 좀 장사가 잘 되는 달이었고, 또는 자기가 좀 그 소개를 많이 받는다거나 이래서 그 달만 장사가 잘 됐던 거야. 그리고 다음 달 냈는데 다시 소득이 이렇게 잘 나가던 게 내려와. 그러면 생활비가 부족하니까 결국은 대출 내서 생활비를 보태 써야 된다고요. 고정급 받는 사람들은 딱 자기가 맞춰 쓰잖아요. 다음 달에 얼마가 나올지 그 다음 달에 얼마가 나올지 정확히 정해져 있으니까 자기의 소득을 딱딱 똑부러지게 쓰는데, 영업은 월천 벌었다고 내가 월천 버는구나 이러고 있는데 다음 달에 소득이 없어. 그러면 생활비는 써야 되잖아요. 갑자기 이직할 수도 없고 이직한다고 어디 들어갈 데도 없고, 그러면 돈 빌려 써야 되는 거지. 그럼 빚이 늘어나기 시작하는 거죠. 그렇게 따지면 월 1000만 원 벌었다고 내가 좀 영업 좀 한다 이러고 있지만 1년 평균을 내서 1년 동안 벌었던 돈을 다 합산해서 12개월로 나눠서 평균 내보니까 그냥 월급 받는 사람하고 다를 것도 없어. 근데 영업한다고 오히려 몸은 더 고생하고 시간은 훨씬 많이 쓴 거야. 고생만 더 많이 하고. 그래서 유지가 안 될 때 많이 힘들어지더라. 두 번째 힘들어지는 사유는 비용 쓰고 났을 때 남는 게 없을 때. 뭐 주말에만 일했는데 200만 원 번다, 월 1000만 원 번다고 하지만 이게 월급 받는 사람들이 처음 영업할 때 가장 오해하시는 부분인데, 월급은 받으면 다 내 돈이잖아요. 근데 영업은 받는다고 다 내 돈이 아니에요. 활동비를 쓰거나 영업비를 써야 된다고. 자기도 영업을 촉진하기 위해 나름대로의 마케팅이나 광고를 해야 되고, 들어온 돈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영업할 때 활동비를 계속 써야 된다고. 그래서 그 비용을 쓰고 나니까 남는 게 없어. 오히려 막 적자야. 간신히 본전이야. 간신히 본전 치고 내 생활비는 뭘로 받아 쓰냐고. 생활비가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 방금 소개했던 이 사건도 그 남성분이 주말에만 일해도 200 번다고 해서 일을 했는데 막상 이 비용 저 비용 다 쓰고 나니까 더 적자야. 그 비용이 부족해서 대출 내서 오히려 영업을 열심히 해야 되는 이런 상황이 돼버린 거죠. 생활비가 부족하니까 대출 내서 생활비로 써버리고, 근데 소득은 안정적이지 못하지. 계속 돌려먹다 보니까 채무가 금방금방 늘어나는 거죠. 채무가 이분 한 9천만 원까지 늘어났어요. 그래서 이분은 그 주말에 영업하는 걸 그만두고 다시 원래 다니던 회사에 집중하고 본업에 집중하는 걸로 다시 방향을 바꾸셨죠. 근데 집중력이 분산되게 본업하고 영업하고 집중력이 흩어져서 일을 했으니까 본업에서도 제가 볼 때는 딱히 그렇게 경력이 쌓이지를 못했어. 그래서 급여를 많이 받기가 쉽지가 않아요. 계속 그 급여로 적게 받고 계신 거예요, 보니까. 그래서 이 사건에 대해서 법률적 해석을 한번 해보자면, 이분이 이제 영업 저거 그만두고 자기 본업만 하게 됐는데 그 본업에서 받는 돈이 최저시급이 안 됐어요. 최저시급도 안 되는데 그 돈 가지고 회생해도 회생이 되는가? 이렇게 신청을 하면 법원은 바로 의심을 합니다. 아니, 어떻게 나이도 40대에 넘어가신 분이 이렇게 작은 월급을 받고 직장을 다닌다고 하는가? 혹시 변제금 낮추려고 일부러 월급 적은데 취업하신 게 아닌가? 법원은 이렇게 의심을 하면서 계속 보정권고를 하면서 조사를 합니다. 이전 직장은 언제 그만둔 것인가? 그만두고 방금 새롭게 취업한 것인가? 그렇다면 실업수당 받고 있는 게 있습니까? 왜 월급을 낮추어서 이직을 한 거죠? 그럼 휴대폰 비용 누가 내는지 한번 증명해 보세요. 이렇게 법원은 계속 조사를 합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일부러 낮춘 게 아니라 원래 그렇게 낮은 월급을 받고 있었고 투잡하려다가 잘 안 돼가지고 본업에서도 잘 안 되고 투잡도 잘 안 됐다. 이런 부분들을 잘 소명을 해가지고 그 작은 월급 그대로 제가 개시결정 받고 통과를 시키기는 했습니다. 오늘의 결론 첫 번째, 본업부터 집중해야 소득이 오른다. 두 번째, 영업으로 돈 많이 버는 것 같아도 차포 떼고 비용 다 빼면 월급보다 더 적은 경우도 있더라. 세 번째, 월급이 너무 작으면 회생법원에서 의심을 한다. 이렇게 세 가지 정도를 우리가 기억을 해봅시다. 이상입니다.